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월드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에잇코의 월드코인 매집, 한국 업비트 상장, 그리고 폭등 뒤에 급락이 이어졌습니다. 자, 월드코인 지금은 기회일까요? 아니면 함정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 라인에서 지지를 받을 것인가 아니면 추가 돌파를 할 것인가, 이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어느 쪽이 먼저일지 숫자와 데이터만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황금손 투자 지표와 함께 주요 투자 전략을 시작합니다. 자, 최근 월드코인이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죠. 국내의 이슈는 업비트 상장이 있었습니다. 업비트에 추가 상장이 됐고 여기에 에이트코의 treasury화입니다. 자, 월드코인을 사 모으겠다는 이슈가 나오면서 이틀 연속 매우 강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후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너무나 중요한데요. 과연 현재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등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추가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직전 라인까지 밀리게 될지 꼼꼼히 따져봐야 되겠는데요. 자, 월드코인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알고 계시죠. 자, 샘 올트먼, 오픈AI의 대표죠. CEO인데 저는 여러 가지로 연관성이 좀 있다고 보여집니다. 분명히 향후 이 월드코인, 이 WLD인가요? 자, WLD ticker가 이렇게 되는데 이 코인을 중심으로 해서 오픈AI가 결제 방식을 택하건 아니면은 인증 방식을 택하건 어떤 메리트를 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자, 그 시기가 오게 될 경우에는 이 월드코인의 가치는 좀 더 높아진다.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보고 있는 게 이 오픈 AI가 아직 비상장주입니다. 근데 얘가 상장을 하게 되면 이 오픈 AI 자체의 시가총액을 한 번에 엔비디아를 넘어갈 거라는 그런 전망을 내놓고 있어요. 그만큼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자, 이 오픈 AI가 날아가면 당연히 월드코인도 동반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걸 보겠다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장점이자 리스크로 작용하는 부분인데, 자, 신원인증, 신원증명에 필요한 홍채 인식이죠.
자, 이게요, 사실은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이 홍채가 가장 정확한 개인마다의 차별성을 갖고 있는 지문과 같은 것이다 라고 알고 있는데, 데이터의 문제입니다. 그죠? 데이터를 어떻게 저장하고 활용하느냐의 문제인데, 월드코인에서 얘기하는 것은 저장하지 않는다. 바로 암호화를 해버리기 때문에 그 누구도 침투할 수 없고 이걸 활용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해요. 하지만 이게 리스크가 돼버린 거죠. 자, 프라이버시에 대한 그 생체 인식에 대한 위험성이 장점이자 리스크가 돼버렸다. 유럽이라든가 뭐 남미, 브라질, 그리고 중국 요런 데서는 월드코인 사용하지 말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럴 때마다 가격이 폭락을 해왔어요. 월드코인이. 이렇게 높은 가격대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이렇게까지 밀리는 흐름이 나와버린 거죠. 그죠? 자, 요때가 바로 이런 규제 리스크가 나오기 시작할 때입니다. 여기에 여전히 많이 풀려있는 물량들이 문제예요. 언락에 대한 부담, 그리고 저 같은 사람들, 저처럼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해놓은 사람들, 저도 이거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근데 리스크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분명히 장점과 단점이 둘 다 있어요. 근데 저는 많이 갖고 있습니다. 많이 갖고 있는데, 자, 저 같은 사람이 갑자기 가격이 쭉 올라왔어. 팔고 싶어. 팔아버려. 대량 매도를 해버려. 저 같은 고래가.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이 폭락을 합니다. 바로 그게 무서운 겁니다. 분명히 치고 올라갈 여지가 상당히 높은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치고 올라가다가 밀리고 치고 올라가다가 밀리기를 반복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overhang이에요. Overhang. 자, overhang의 뜻이 뭐죠? 자, 이 overhang은 아직 시장에 나오지 않았지만 언제든 매도로 전환될 수 있는 잠재적 매물 압력을 얘기합니다. 자, 이게 바로 overhang이에요. 이 overhang이 나올 때마다 밀리는 거죠. 저 같은 고래들이 조금 조금씩 팔아버려. 수익 보고 팔고 수익 보고 팔고. 이거 올라가니까 판 거죠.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었겠지만 팔아버렸죠. 그러면서 규제 리스크가 쫙 튀어나왔어요. 그러면서 쭉쭉쭉쭉 밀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밀릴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국내 도입되고 주요 거래소에 상장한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상장했죠. 빗썸 상장했고요. 요때도 제가 말씀을 드려요. 흘러내릴 때 업비트 곧 상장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안 들어올 리가 없는 종목이죠. 그죠? 자, 이렇게 이더리움 기반으로 발행이 된 이 월드코인은요, 호환성이 상당히 좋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이 오픈 AI가 상장을 하게 되면 그 상장과 함께 이 월드코인의 사용처가 조금 더 명확하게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그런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여기에 DeFi 기능까지도 충분히 지금 기능을 해줄 가능성이 높아요. 상당히 쓰임새가 많은 그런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샘 올트먼과 연계된 프로젝트라는 점이 이 월드코인의 브랜드 파워를 한층 더 끌어올릴 가능성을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렸죠. 프라이버시에 대한 문제, 규제 리스크, overhang, 중앙화, 거버넌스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서비스에서 이 플랫폼을 채택을 할지. 근데 일단은 오픈 AI 정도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여기에서만 채택을 한다면 이 월드코인은 떼부자를 만들 수 있는 코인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여주는 거는 우리가 다 감안을 하고 매수를 해야만 한다는 점 꼭 기억을 해 주셔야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 어떤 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리자면, 현재 이 라인 무너지면은요, 확실한 거는 이 라인이 확신의 지지 라인이다. 0.5달러를 이탈하는 일은 거의 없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거의 불가능한 시나리오다. 그러면은 한국 돈으로 1,000원은 받쳐준다는 얘기예요. 자, 이 1,000원에 가까워질수록 모아가시길 바랍니다. 욕심 부리지 마시고 모아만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만의 정확한 매도가, 익절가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익절가를 일단은 1차적으로 저는 이 라인 보고 있습니다. 밀릴 경우에 1,000원대에서 매수 가능하고요. 1차 목표가 이 라인만 잡아도 이 라인에서 박스권 매매할 때 수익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라인에서, 현재 라인에서 만약에 지지를 받아준다면 현재 라인에서 진입 후 직전 고점 라인이 다시 한번 1차 목표가가 될 것입니다. 근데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데요. 자, 이때 이 라인 위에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이 어깨 라인, 헤드라인 밑에 있는 이 어깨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한 번 정도는 이 라인을 터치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특별한 호재가 나오지 않는 한 맞고 밀린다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런 라인에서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이 라인이 최종 목표가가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 진입 타점을 잡아야 될지 한번 볼까요? RSI divergence와 MACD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RSI divergence가 뭔지는 아시죠? 자, 과매수냐 과매도냐를 알 수 있는 지표인데 현재는 살짝 50 밑에 와 있죠. 살짝 50 밑에 와 있으니까 지금은 살짝 매도가 조금 더 많은 그런 시점이다. 그리고 자, 이 부분을 좀 봐야 되겠는데요. 이 주황색이 파란색, 파란색이 월드코인이고요. 이 주황색이 기준선인데 이 기준선 위로 올라와 있죠. 파란색이. 이거는요, 요때 뭐가 됐다? 데드 크로스가 됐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는 뭐만 보면 되냐면 이 파란색 선이 빨간색, 이 주황색 선 위로 올라오는 그 순간만 기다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만 기다려주면 돼. 이게 바로 뭐가 된다? 골든 크로스가 된다는 얘기죠. 자, 골든 크로스가 되면 진입 타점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뭐랑? 얘가 지금 치고 올라오고 RSI가 50 이상으로 좀 치고 올라와 주고 데드 크로스에서 골든 크로스로 바뀌는 순간 MACD가 여기에 뭐 주요 요 봉 쌍봉 라인 상단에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면 더더욱 좋겠죠. 그죠? 따라서 이런 확실하게 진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기술적인 지표가 나왔을 때 진입하는 게 너무나 좋은데, 우리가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거를 할 수가 있냐는 게 과연 정확하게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관건이 되는데요. 그런 부분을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가 도와드립니다. 여러분. 자, 이날 롱 타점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쭉 치고 올라가 버리죠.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요, 다음날 들어갔어도 이 고점까지 이렇게 100% 가까이 먹습니다. 물론 이때 매도 타점 나왔죠. 그래도 얼마 먹냐면 이 라인서부터 이 라인까지 50% 먹어요, 여러분. 물론 최꼭대기에서 매도하면 좋겠죠. 하지만 꼭 그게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지만은 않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웬만하면 다 익절을 하고 나오죠. 그죠? 이때도 매수 타점 나오고 이때 매도 타점 나오죠. 30% 이상 수익이죠. 이런 식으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주고 있는 지표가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고요. 이 투자 지표는 10번 매매에서 한 번 정도 손절할까 말까, 그리고 손절 폭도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3% 평균적으로 요 안팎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손절은 최소화시키고 익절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주는 확률 높은 지표가 바로 황금손 투자 지표입니다, 여러분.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요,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영상 하단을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죠. 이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 지표 및 상담 문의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누르시면 이런 상담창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 부분에 표시하시고 혹은 다른 데 표시해도 상관없습니다. 전화번호 남기시고 네 누른 다음 제출만 눌러주시면 한 30초, 15초 안에 지표와 히든 종목 그리고 코인 상담까지 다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담 다 받아보실 수 있는 게 무료로 진행이 된다는 거죠. 자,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는 상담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되니까 정확한 진입 타점 좀 잡아가시면 되고요. 여기에 종목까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까지. 자, 정보방에서 종목을 추천해드리는데 이렇게 추천해드린 종목 과연 얘 들어가도 되냐? 고민이 될 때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하시면 돼요. 자, 내가 들어가고 싶은 종목이 있어. 이 월드코인을 매수를 하고 싶었는데 아리까리해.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 지지를 받고 있는 것 같아. 근데 확신이 없어. 근데 갑자기 롱타점이 이렇게 나왔어. 매수하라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조금 더 확신을 가질 수가 있겠죠. 이렇게 확신을 갖고 매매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게 지표입니다. 투자 지표. 이 투자 지표 중에서도 RSI와 MACD, FVG, 그리고 피보나치 등 주요 투자 지표들을 집대성해 놓아서 만들어 놓은 게 바로 황금손 투자 지표입니다, 여러분. 이 지표를 무료로 활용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가시기 바랍니다. 결코 무료로 드린다고 해서 엉망진창인 그런 지표 아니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고, 자, 이 황금손 투자 지표는 네이버에서 트레이딩 뷰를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트레이딩 뷰를 통해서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무료로 이용 가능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charting 플랫폼인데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우측 상단에 가입란이 있는데 로그인을 하시거나 아니면 무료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무료로 시작하기, 회원 가입만 하시면 되는데 구글 아이디만 있으면 돼요. 이메일만 있으면 됩니다. 지메일만 있으면은 자동으로 1초, 2초밖에 안 걸려요. 무료로 이용 가능하신 거니까 무료로 이용하시고 아이디만 저한테 알려주시면 황금손 투자 지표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월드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아볼 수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 이때 매수 타점 잡으신 분들 이때까지 숏 타점 요 라인까지 20% 수익 줬거든요. 요때는 그럼 그 직전에는 또 얼마큼을 줬나 볼까요? 이때는 이때 매수 타점 나오고 이때 매도 타점이 나왔죠. 자, 이때는 이 라인까지 50%의 수익률을 줬습니다. 이더리움을요. 그리고 롱 숏, 그죠? 숏 나온 다음 아직 롱 타점 안 나왔죠? 조만간 롱 타점 나오겠죠? 자, 기다리십시오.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를 노리신다면 사실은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빨리 신청하셔서 이거 가져가시면 되는데, 자, 솔라나 한번 볼까요? 솔라나도 지금 숏 타점 나오면서 밀리고 있는 상태죠. 밀리고 있는 상태에서 조만간 들어갈까 말까 고민이 되실 겁니다. 그죠? 투자하시는 분들. 근데 롱 타점 지금 나올 거예요. 잡아가시면 치고 갈 때 이 라인까지 아마 먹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지표가 황금손 투자 지표니까요. 이번 기회에 안정적인 수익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